자, 안녕하세요. 허예승입니다. 오늘은 좀비고를 할 건데요. 아, 오늘은 네, 우리 여기 옆에 루키오스가 지금 하고 있죠. 같이 하고 있죠. 네, 저는 이 레벨 생초보입니다. 일단은 뭐가 뭔지도 모르는. 자, 일단은 뭐, 뭐, 지하 감옥이라는 걸 들어왔는데, 뭐이, 이놈들. 아, 일단은 이거 하라네요. 아, 힐러라는데. 아, 왜 또 힐러야. 아이. 아, 뭐야, 이 상자들은. 음, 상자에는 맛있는 것들을 먹으면은 에너지가 올라가는군요. 어, 일단은 맛있게 얌얌쭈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어, 일단은 어, 루키오스에도 그냥 상자를 무시하는데요. 어, 일단은 저한테 먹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제가 이 렙인데 지금 우리 루키오스는 팔십사 렙이죠? 네, 무려 팔십이 렙 차이가 나는. 어. 일단은 상자 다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꽝이네. 에이, 뭐래. 하, 일단은 올라가보자. 어, 진짜 상자 왜 나는 대로 다 꽝이야. 아, 뭐야. 루키오스 안녕. 어, 뭐해, 뭐해. 공격해. 아우, 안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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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어, 어, 맛없어. 어, 맛없어. 어, 맛없어. 어, 맛있어. 아, 치킨을 못 참지. 어, 넌 또 뭐야? 아니, 근육 많은 이놈들은 뭐야? 못생겼어. 아, 뭐야 이거. 도착점. 어, 일단 스토리는 스킵해. 왜? 레이저 메탈 비스트 좀비? 뭐야, 뭐야, 뭐야? 오! 우와! 뭐야, 레이저를 쏘는데? 잠깐만. 레이저를 쏘잖아. 어, 잠깐만요. 근데 왜 이렇게 약해? 걔 피가 쭉쭉 깎이는데? 오, 레이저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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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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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어머, 뭐야, 루키오스. 어, 뭐야, 뭐야. 뭐야, 저 장미 버튼을 누르니까 루키오스한테 순간이동을 했어요. 어, 저게 순간이동을 해가지고 살려주는 건가 보다. 일단은 뭐 할 거예요? 어, 도서관? 돌연변이, 특수 실험체 주의? 아, 뭔가 이상한 건데. 어, 일단은 한번 해보자. 뭐야. 아, 빨리 스킵해. 스토리는 재미없어. 안 봐. 전투훈련? 한번 해봐야겠다. 오! 공격 이십 퍼센트, 아, 십 퍼센트. 분실물? 멀미, 야, 상태 이상 지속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든다? 음, 뭐 별거 아니고 일단 가자. 아.
뭐야? 저 뭐예요? 불새 위키 랜덤 역할군 선택? 좋은 거 뽑으려고 지금 도박하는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나는 오늘도 상자만 여는 그런 사람이 <laughs> 아, 오늘은 아니지. 아, 이번 스테이지도 상자만 열게 돼 있었어. 아, 진짜. 아, 역시. 아, 애초에 이 레벨이라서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네, 생각해보니까. 오! 루키오스야, 뭐하니? 오, 루키오스야, 뭐하니? 오, 잠깐만, 잠깐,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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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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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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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키오스, 빨리 피. 어, 어. 아, 뭐야, 저거 혀 징그러, 징그러, 징그러 좀비는. 아, 진짜 저런 놈들 너무 싫어. 어, 일단은 위에 박스 다 먹어. 오, 왔어, 핫도그. 하, 할 말이 없네. 저 좀비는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 아, 뭐야, 이 책 들고 있는 저놈 뭐야? 오, 여기 상자 많다. 아이스크림에 또 뭐가 있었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데미지를 왜 안 입어? 뭐야, 뭐 데, 데미지 안 입어? 어! 아, 뒤에서 때리면은 공격이 되네. 아, 저 책이 약간 방패네, 방패. 어, 진짜 치사하게 방패로 가리고 다니는 게 어딨어? 어, 어, 얘 뭐야? 얘 왜 이렇게 커? 잠깐만요. 어, 어, 나 쫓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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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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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이대로 갈 수 없어. 이대로 갈 수 없어. 이대로 갈 수 없어. 안 돼, 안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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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어, 안 돼, 안 돼. 아, 그리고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저 지금 원래 녹음을 따로 해놨는데 그 영상 찍으면서 그 녹화본만 남았는데 그 녹음이 안 남아가지고 지금 <laughs> 편집으로 자체 녹음 뭐야 뭐야 일회용 수액 매 스테이지 보상 상태일 때 일 회 스스로 회복한다? 오, 좋은 거 맞나? 롤러스케이트 이동 속도가 십 퍼센트 증가한다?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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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잘 잡네. 루키오스야. 어. 나는 루키오스 없었으면 지금 여기까지 못 왔을 거야. 아마 일 라운드에서 탈락했을 듯. 음. 야, 아, 아, 진짜. 아, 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뜬금없이 궁금한 게 생겼어. 아니, 이 학교는 도대체 뭐길래 아니, 좀비에 다 감염된 거야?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생각해보니까. 아니, 뭐 하려고 이 좀비에 감염이 된 거야? 아, 이름도 하필이면 왜 좀비 고등학교야? 이, 이 이상해요, 세계관이.
세계가 뭔가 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아니, 갑자기 뭐 좀비 바이러스가 보여. 그리고 아, 이 게임이니까 봐주자. 어, 나 뭐라 할 수도 없다 애초에. 아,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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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으아, 어, 어, 루키오스 피해. 아, 아, 저, 저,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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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아, 아, 안 돼, 안 돼. 이대로, 이래, 이, 어, 어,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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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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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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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도망가. 어, 옆면으로도 때려지네. 어, 아, 뭐야, 공격이 갑자기 안 돼. 어. 아, 저 낼름낼름 좀비가 이상한 거, 가래침인가 아무튼 그런 거 쏜 거 맞으면은, 어, 순간이동. 저런 거 맞으면은 공격을 못 하는구나. 아, 징그러운 놈이네. 더럽고. 너 잡을 거야. 어, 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아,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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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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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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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잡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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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저 책 진짜 짜증나네. 일단은 잡았다. 아, 또 책이야. 책이 왜 이렇게 많아? 아, 도서관이니까 책이 많구나. 음. 일단은 금고. 오, 금고 햄버거. 여기 이놈들은 뭐야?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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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잡아, 잡아. 어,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어, 이래서 안 돼. 어, 루크스 잘한다. 어, 가자. 박스 먹을 거야. 박스 먹어야지. 어우, 다 됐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징그럽, 징그럽, 징그럽은 뭐야? 어, 강화된 슬리핑 라바? 잠깐만, 잠자는 라바? 어, 근데, 아니, 라바가 왜 이렇게 징그러워? 아니, 잠깐만요. 아, 진짜. 뭐 입에서 독가스가 나? 너 양치 안 했지? 너 양치 내가 봤을 때 한 달 동안 해. 어, 루키오스야! 어, 너, 루키오스도 죽이고 양치를 안 해. 어, 입냄새, 입냄새, 입냄새 조심. 입냄새를 조심해야 돼. 입냄새 닿으면은 나 죽어. 어우, 잡았다. 별로 세진 않네. 뭐야, 이거는? 시나리오를 선택합니다. 뭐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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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쿠아리움? 아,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자.
아, 빨리 일단 스토리는 가볍게 받아 넘기고 한번 해보자. 분실물. 아니면은 뭐 전투훈련? 분실물 한번 해보자. 걸리보동 캐릭터의 사이즈가 작아진, 아이, 뭐야. 또 뭐하지? 전투훈련. 다시 한번 전투훈련. 오. 아, 나 캐릭터가 작아졌어. 애기야. 뭐야, 저. 어! 어, 저 극혐 좀비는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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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어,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태어나서 처음 보는 좀비예요. 어, 기다려봐. 아니, 네가 알아서 해. 나 진짜 보기도 싫다. 입나물 좀, 입나물 좀비는 뭐야? 저, 저놈은 다행히도 아까 슬리핑 라바처럼 입냄새는 없는 좀비인가봐요. 근데 뭐가 빨아들였어. 응, 진짜. 뭐야, 이, 오! 가시, 가시! 어, 가시 안 돼. 오, 가시 안 돼요. 어, 극혐 좀비가 계속 나와요. 제 우산을 뭐 짚고 다니는데? 우산, 우산 좀비요. 어, 어, 어. 가자. 으아, 으아, 야! 와, 데미지 엄청 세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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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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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 나 금구나 먹을 거야. 어, 쟤 입맛 따시는 거 봐. 응? 나를 어디서 음식 재료로 쓰려고, 진짜. 뭐 입내물 좀비네. 아, 근데 생각 보니까 귀엽다. 어, 안 귀엽네. 아무튼. 어. 어, 입내물 좀비다. 입내물 <laughs> 녹는데? 아, 우리 귀요미 죽이지 말라고. 일단 사탕 먹고. 어우, 한우. 맞나? 아무튼. 한우일 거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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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쟤 왜 이렇게 빨라? 어, 가시, 가시, 조심. 어, 조심, 가시. 어! 루키오스야, 그걸 왜 주니? 아, 아, 진짜. 입내물 좀비 잡아주고. 얘부터 제 좀비의 이름은 입내물 좀비예요. 이름을 그냥 이상하게 지어버리네. 음, 일단은 가자! 어, 뭐야. 어, 이대로 깨나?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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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아, 쟤 왜 이렇게 체력이 튼실튼실해. 어, 쟤 뚱땡이구만. 저렇게, 어? 체력이 많다니.
저놈은 지금 지방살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내 저 카드들이 그냥 뱃살로 튕겨나가는 거야. 뭐야, 범고래 좀비? 아니, 살다 살다 이제 동물도 좀비가 되네. 아, 이 학교 도대체 뭐야? 아니, 도대체 바이러스는 도대체 뭐 때문이지? 뭐야, 나, 내가 타겟이 되는, 와! 잠깐만, 다리 끊겼는데? 저기 떨어지면 어떻게 돼? 어, 일단은 고래 좀비가, 어! 어, 피해. 또? 또? 설마? 설마? 아, 이게 벽 날려버, 아, 바닥 날려버릴 때는 이거 끝으로 피해야 되네. 안 그러면 막 중간에 끊겨가지고 막 죽겠구먼. 범고래 피해야 돼. 어! 이러면 안 되지? 범고래, 범고래. 아이, 진짜 춤추지 마, 이놈아. 너 이, 죽어야 돼, 이제. 응? 어우! 또, 또, 또. 바닥 날려버리기 신공을 날린 건가? 오! 범고래, 범고래. 우. 오, no. 또, 또, 또. 오! 저기요! 범고래. 어, 곧 있으면 잡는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와! 어. 아니, 이 학교 도대체 뭐야? 어, 보면 볼수록 이 학교의 정체에 대해 의문이 뭐, 뭐야? 저, 아, 뚱땡이 좀비. 아, 뚱땡이가 아닌가? 아, 근육몬 좀비. 일단 전투훈련하고 분실물도 한번 해보자. 호화 도시락, 수상한 손목치. 뭐야? 모스전의 시간이 오 초 더 증가한다? 또 원거리 투사체 사거리가 일 증가한다? 아, 이십구 회밖에 없어, 번개가. 삼십 개 있으면은 또 할 수 있는데. 아, 아깝다. 뭐야, 뭐야. 저, 어, 화나버린 좀비가 또 나무. 어라? 와, 레벨 사! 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레벨 사다. <laughs> 와, 레벨 사! 행복해. 뭐야, 이거는? 잠재 능력 강화? 어, 뭐지? 이게 뭐야? 음, 일단 모르겠고. 이어서 할까? 가자. 오, 게임 시작!
중광군이라고 어림도 없다. 암! 아!
아, 네, 여러분. 아, 녹음본이 끊겼어. 아, 진짜. 아, 네, 루키오스도 지금 죄송하다고 하는데. 아, 갑자기 녹음본이 끊겼어. 이거 뭐가 잘못됐어. 아, 진짜. 아, 네, 그래서, 네, 녹음을. 아, 녹음을 다시 하는 게 아니지. 녹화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 아이, 지금. <laughs> 아, 마이크 고장난 것, 마이크가 작동을 안 하는 것도 여전해. 일단, 아, 아까 아트홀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트홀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음, 뭐하예요? 야, 루키오스야, 나 뭐하면 돼?
아, 이거 하래요. 아, 진짜. 아, 잠깐만요. 어, 일단 하고 가자. 어? 어! 어, 잘 피해. 루키오스야? 루키오스야! 뭐일 거야? 기숙사 비동? 컴퓨터실? 아, 또 컴퓨터실이야? 아, 나 뭔가, 아, 다시 불안한 느낌이 들고 있어. 이거 분명히 무슨 일이 생길 것 같거든요? 하면은, 이렇게, 아, 루키오스야! 한번 기회를 노려! 아.